안녕하세요. 여기는 수자인 아파트 북쪽 들머리가 되겠습니다. 물론 날머리 되죠. 어, 삼십 미터 아래도 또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는 개나리 길이죠. 개나리를 꺾어서 비눗방울 놀이를 해도 재밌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입구에는, 어, 이 불광 근린공원 북쪽의 수문장인 벚꽃 삼 번 나무가 이렇게 흐드러지게 핍니다. 어, 이게 불광근린공원 북쪽 수문장 벚꽃입니다. 그리고 계단에 올라오시면 쭉 개나리가 많이 펴 있습니다. 물론 개나리를 계속 자라게 했으면 엄청나게 커졌겠습니다만은 폭포수가 되지 않도록 잘라버려서 여기 터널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소나무들 군락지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군데군데에 삼번나무도 자라고, 그리고 저 길 위쪽으로 북쪽 아랫길로 올라오는 길로 은사시나무, 저 북쪽 서쪽으로 신갈나무가 많이 분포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여기 화살나무 군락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팥배나무도 여기 많이 자라네요.
다섯 그루 정도가 있네요. 여섯 그루? 팥배나무. 여기는 뭐 악어 모양 팥 무늬도 있네요. 어, 이건 처음 봤습니다. 그렇게 뭐 눈여겨보지 않았는데, 여기 뭐 강아지 모양인지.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 개들도 지켜보고 있다. 악어도 지켜보고 있다. 팥배나무 숲이를 관찰하고 그림을 그린다면 어, 엄청난 예술품이 됩니다. 이게 악어 모양 같으네요. 그죠? 그리고 아기가 태아에 있는 모습 같기도 하고요. 낙지 한 대를 이렇게 잘 마무리하는 게 예, 특징이죠. 이렇게 양쪽으로 화살나무 군락지가 되겠습니다. 뭐 죽단화도 피죠. 왜 죽단화인지 아시겠죠? 지금 이렇게 가지가 대나무 모양이잖아요. 대나무 색깔이니까 죽단화라 부른다. 여기 소나무하고 신갈나무 얘기했죠? 어, 신갈나무가 이기는 듯하다. 그리고 이쪽 소나무도 봐야 되겠죠? 이 아래 하단에서 세탁다구리 같은 것들이 먹이 활동을 많이 했다. 이 아래쪽은 그렇죠.
제가 별명을 지을 이건 메두사 소나무예요. 메두사 소나무. 그리고 북쪽 하단의 입구에도 어, 이쪽에 이제 그 들꽃들이 많이 피는 곳이죠. 뭐 현호색, 별꽃, 뭐 양지꽃. 올해는 또 다른 꽃들이 들어설 것 같아요. 애기똥풀, 별꽃 이렇게 들어섭니다. 그리고 이쪽 입구에가 바로 또 이제 소나무하고 상수리하고 송추를 버리고 있습니다. 어린 은사시나무도 여기 뚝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저기 리기다 소나무를 많이 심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신갈나무 이렇게 돋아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길은 이제 국수나무 길이 되겠고, 저쪽 길에서 이제 삼거리가 올라오게 되면 오른쪽으로 하면 소설가의 길이 되고, 어, 남쪽으로 직행하면 음악가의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악가의 길 쪽으로는 이제, 어, 모차르트, 그리고 모차르트에서 조금 더 가서 한 오 분 걸어가시면 삼거리인데 위쪽으로 올라가면 바흐 설명판이 나오고, 그 아래쪽으로는 베토벤 설명판이 나오겠습니다. 소설가의 길은 뭐 이호철, 김훈, 헤밍웨이, 톨스토이 뭐 그렇게 형성되어 있고, 그 서쪽으로 올라가서 쭉 올라가다 보면 이제 내려가면, 어, 구립도서관이 되겠죠. 어, 구립도서관 쪽으로 내려가는 길에는, 어, 두 갈래 길이 있는데 단풍나무 길이 있고, 계단나무 길에 이제 철학가들의 길이 돼서, 어, 엄청 좋은 말들이, 어, 스무 가지 넘게 새겨져 있습니다. 정약용, 뭐 율곡이, 퇴계 이황, 칸트, 공자, 한비자, 플라톤, 뭐 마르크스까지 있더라고요. 그리고 비트겐슈타인, 스피노자. 스피노자한테 사과값이 얼마냐 라고 묻진 않았죠. 뭐 지구가 끝나면 사과 나무를 심겠다. 그런데 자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또 살아나면 그 사과나무를, 사과를 통해서 또 사과파이도 해먹고 건강하게 살아라는 얘기겠죠. 음, 여기서 이제 간발한 이제 이 보면 이걸 또 정리를 잘 해놨어요. 여기 정리해놓으면 여기도 멋있게 되는데 이렇게 간벌 해놓고 이걸 재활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소나무 재활용하면 이제 나이테를 관찰해 볼 수 있겠죠. 이것도 일일이 뭐 북쪽이 어디인지 남쪽이 어디 있는지 배치를 해놓으면 뭐 연년연대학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쪽 샛길로 올라가셔도 어, 저기가 제일 체육공원이죠. 제이 체육공원, 뭐 제삼 체육공원 올라가시는데 이제 가지가 부러진 게 많기 때문에 어, 낙지를 조심할 구간이 많이 있어요. 청설모도 이제 내려오고 있네요. 예, 여기 또 은사시나무하고 잘 자라고 있고, 오늘 까치가 좀 조용하네요. 날씨가 흐릴 때는 까치가 조용한가요? 그리고 이쪽으로 북서쪽으로는 이제 신갈나무가 많이 자라겠습니다. 그리고 아, 저기가 최대의 아, 국수나무 길이 될 것이고, 또 소설가의 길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에도 양쪽에 음, 음, 화살나무가 진을 치고 있습니다. 물론 아, 동, 독바역에서 들어오는 동쪽 입구 들머리 날머리에도 화살나무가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설가의 길 가는 길이 이제 벚꽃 터널이 되는 거죠. 여기 이제 유아숲 체험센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도 소나무 사이에 삐죽하게 올라갔죠. 팥배나무가 그렇게 올라가 있죠. 여기 은사시 나무는 신갈나무와 함께 벗하고 있습니다. 네, 주인주자 팥배나무.